아버지, 제가 정말 쓸모없는 사람인가요?
새벽 세 시, 한 청년이 원룸 화장실 거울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 삼 년째, 또다시 떨어진 면접 결과 통보를 받은 후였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마치 아무도 밟지 않는 길가의 벌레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순간 있지 않으셨나요? 세상이 나를 무시하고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여기며 심지어 하나님마저 나를 잊으신 것 같은 그런 절망의 순간 말입니다.
성경은 놀랍게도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하나님께서 야곱을 부르시는 첫마디입니다. 듣기 좋은 말은 아니죠. 하지만 잠깐, 이 이야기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야곱을 떠올려 보세요. 형을 속이고 도망친 사기꾼, 이십 년간 외삼촌 집에서 머슴살이하며 온갖 수모를 당한 남자. 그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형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벌벌 떨었습니다. 이제 죽었구나.
그런데 바로 그날 밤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것도 씨름을 걸어오시면서 말입니다. 야곱 입장에서는 아, 형한테 죽기 전에 하나님한테 먼저 죽겠구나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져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가장 약할 때, 가장 초라할 때, 그때 나타나셔서 우리와 씨름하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에게 져주십니다. 왜요? 우리를 이기게 하시려고요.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며. 벌레였던 야곱이 이제 무엇이 되었습니까? 산을 부수는 거대한 타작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가로막힌 그 거대한 산은 무엇입니까? 빚더미인가요? 깨어진 관계인가요? 아니면 끝없는 실패의 기억들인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분의 눈빛에는 실망이 아닌 기대가, 포기가 아닌 소망이 가득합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벌레라고 여길 때 하나님은 당신을 보석처럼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새벽 세 시 화장실 거울 앞에서 울던 청년처럼 당신도 지금 힘들고 지쳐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작품들은 모두 깨어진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부터 거울을 볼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새 타작기입니다. 나는 산을 옮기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당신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으로 덮여지는 그 순간, 당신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아멘. 십삼 세 소녀가 상어에게 팔 하나를 잃었습니다. 끔찍한 사고죠. 그런데 딱 이십육 일 뒤 그 소녀가 다시 서핑보드 위에 올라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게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이 소녀 베다니 해밀턴은 훗날 세계적인 프로 서퍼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에스더의 이야기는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습니다. 자, 상상해 봅시다. 온 나라에 유대인 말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죽음의 날짜까지 정해졌습니다. 민족 전체가 공포에 떨고 있을 때 유일한 희망은 왕궁에 있는 왕후 에스더뿐입니다. 그런데 그녀 역시 왕의 허락 없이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나아가는 순간 그녀의 목숨도 끝입니다. 여러분이 에스더라면 어땠을까요? 안락한 왕후의 자리에서 침묵하며 혼자 살아남으시겠습니까? 바로 그때 삼촌 모르드개의 한마디가 에스더의 심장을 찌릅니다. 네가 왕후가 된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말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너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 너는 무엇을 위해 목숨을 걸 수 있느냐는 영혼을 향한 외침이었습니다. 에스더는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마침내 결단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외침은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나의 힘이 아닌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위대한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 하만이 있습니까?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문제, 나를 두렵게 하는 거대한 장벽 말입니다. 직장의 어려움, 관계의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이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앞에서 침묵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를 그 자리에 세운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자 하나님께서 판을 뒤집으셨습니다. 죽음의 날이 축제의 날로 바뀌고 절망이 희망으로 변했습니다. 여러분의 하만 앞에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역전시키실 것입니다. 아멘.
칠십오 세 늙은이가 한밤중에 갑자기 짐을 싸기 시작했다면 어떨까요? 아브라함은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귓가에 맴돌았지만 현실적인 두려움이 밀려왔죠. 칠십오 세의 늙은 몸으로 어디로 간다는 거지? 아내 사라는 뭐라고 할까? 하란에서 쌓아올린 모든 것들을 정말 버려야 하나?
그의 손은 떨렸고 목구멍은 바짝 말랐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의 명령은 단호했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지금으로 치면 평생 모은 재산, 인맥, 안정된 일자리를 모두 포기하고 지피에스도 없는 낯선 땅으로 떠나라는 얘기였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후 백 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또 다른 명령을 내리셨어요. 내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번엔 정말 숨이 막혔습니다. 이십오 년을 기다려 얻은 소중한 아들을, 그것도 자기 손으로? 새벽 세 시, 아브라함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나무를 베고 나귀에 짐을 실었어요. 이삭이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그의 마음은 찢어질 것 같았죠. 하지만 그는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모리아 산 정상에서 아브라함이 칼을 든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때 숲에서 뿔이 걸린 숫양 한 마리가 나타났죠. 친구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힘입니다. 아브라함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처럼 두려워하고 떨리고 불안해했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선택했어요. 두려움보다 신뢰를, 계산보다 순종을 말이죠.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이 들리고 있지 않나요? 새로운 시작, 용서, 포기해야 할 것들. 아브라함처럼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흔들리고 떨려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 떨리는 발걸음을 내딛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앞길에 놀라운 선물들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마치 숲속 숫양처럼 우리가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채워주실 거예요. 오늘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기적 같은 이야기가 펼쳐질 테니까요. 아멘.
베드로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밤새 그물을 던지던 그 거친 손이 이제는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숯불을 쬐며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주위는 어두웠고 공기는 긴장으로 무거웠죠. 예수님께서 체포되셨다는 소식이 그의 가슴을 짓눌렀지만 그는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다짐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한 여종이 그를 똑바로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너도 그 나사렛 예수와 함께 다니던 사람 아니야? 그 순간 베드로의 머릿속에는 온갖 두려움이 스쳐갔습니다. 체포, 고문, 죽음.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한 번, 두 번, 세 번. 부인의 말이 반복될수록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지만 마음은 점점 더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닭이 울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그의 가슴을 찌르는 칼처럼 날카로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슬픔과 사랑이 섞인 눈빛이었죠. 베드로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밖으로 뛰쳐나가 심히 통곡했습니다. 성경은 그의 울음이 단순한 눈물이 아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연약함과 배신을 깨달은 자의 깊은 통한의 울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순절 아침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베드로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서 있었습니다. 같은 장소, 같은 사람들 앞에서 그는 더 이상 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로 삼으셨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은 사라졌고 대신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그의 설교를 들은 삼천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그것은 성령의 불이었습니다. 오순절 날 거센 바람 소리와 함께 불의 혀 같은 것이 제자들 위에 머물렀습니다. 그 불은 베드로의 차가운 마음을 녹이고 그의 연약함을 능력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그래서 그의 설교에는 교만이 없었습니다. 대신 자신의 실패를 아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겸손한 담대함이 있었죠. 혹시 지금 당신도 베드로처럼 실패의 자리에서 떨고 있나요? 나는 왜 이럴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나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베드로를 변화시킨 그 성령의 능력이 오늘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오순절이 곧 올 것입니다.